어, 뭐야? 잡자, 잡자, 잡자. 내 거, 내 거, 내 거, 내 킬, 내 거. 안 돼.
아이고,
어, 살려줘. 와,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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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이고.
탑에 릴리아 같은 거 할게 많아지.
<laughs> 뭐야. 어허, 안 되지. 아, 자. 뭐야. 그래서, 안, 기모. 안 돼. 아, 어, 셨네.
아이, 너 여기서 뭐하니?
<laughs> 인사 중인데요?
야, 야, 경험치, 경험치.
아. <laughs> 맛있다. <laughs> 아이, 뭐야, 이거. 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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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
어, 이빼.
어, 어, 뭐야.
오. 얘 뭐하냐?
어, 잡자, 잡자, 잡자. 어, 뭐야.
가보자.
아, 이거, 이거 저 먹, 먹- 먹어야 되는데?
뭐라고?
아, 먹, 먹게 해주세요.
야, 싸우자, 싸우자.
안 돼, 살려줘.
쿨쿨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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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먹었다. 따! 도망가.
아니, 싸우자고.
게이드가 아닌가, 이 정도면?
오케이, 오케이.
얘 노플.
점화 빠짐. 아, 안 빠졌네. 못 던졌어, 그러면.
나이스.
오.
어? 뭐야, 뭐야, 뭐야.
오오오오오.
집가, 집가.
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살려줘.
억울, 억울.
어, 그럼 오케이, 딸피예요.
안 돼! 야! 이게 안 돼! 아, 잠깐.
그래서 하는 것 같은데? 나만 그러냐?
형 들어갈까?
이거 그냥 물어버려요. 어휴. 어이구야.
도망가.
스킬 없어.
아, 그거 E 쓰고 니가 더블유 쭉 눌러. 오케이?
제발, 제발.
아, 이거 신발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 가야겠다.
뭐, 잠깐만 해봐요.
빼, 빼, 빼. 못 가지, 못 가지.
자, 케이나, 도와줘. 어? 살렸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그걸 먹냐, 이씨.
<laughs> 맛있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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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ripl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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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놔, 트리플, 내놔, 트리플, 내놔, 트리플, 내놔, 트리플. 아, 리아 안 주면 사람 아님. 리아 안 주면 사람 아님. 아씨, 나 안 해. 저 안 할게요.
안 해도 이겨.
<laughs> 아, 치명타 못 줬다.